기분이 어때? 음, 다 재미없어. 가끔은 세상에 나 혼자만 있는 것 같아.
가끔은 세상에 나 혼자만 있는 것 같아.
정말 정말 행복할 때도 있어. 슬플 때도 있지만 머리끝까지 화가 날 때도 있고 혼날까봐 걱정될 때도 있어.
이게 뭘까 궁금했다가
어, 어, 깜짝 놀랄 때도 있지.
하늘을 걷는 것처럼 자신만만하다가
숨고 싶은 만큼 부끄럽기도 해. 곰곰이 생각할 때도 있지만 그보다 신이 날 때 훨씬 많아. 꼬르르 배가 고팠다가 배가 불러 기분이 좋아지기도 해. 그런데 지금은 졸려.
너는 어떠니 기분을 말해봐.